이월 십사일 월요일 아침은 닭가슴살과 야채를 볶으며 소금으로 간을 맞춘다. 선물 받은 홍삼도 먹어준다. 헬스장을 간다. 사람들이 아침에 운동하면 힘들지 않냐고 물어본다. 그런데 별로 힘든 것은 없다. 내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삶의 균형이다. 내가 운동으로 돈 벌 것도 아니어서 몸에 활력이 돋을 정도로만 가볍게 한다. 그래야 일상생활에 지장이 안 가는 하루의 균형이 잡힌다. 영상 봐주시는 분들도 자신에게 맞는 운동 하나쯤 찾으셨으면 좋겠다. 출근을 하니 직원분이 초콜릿을 주셨다. 오늘이 발렌타인데이라고 한다. 초콜릿 겉표지를 관찰하다 지점장님이 말을 거셨다.
뭐야?
음, 쪼그려.
<laughs> 뭐, 뭐, 뭐 그리 자세히 보냐? 뭐가 있어?
아니, 뭐 있는 것 같아서 없었습니다.
나를 엉뚱한 생명체로 생각하시는 것 같다. 지금 다니는 직장은 내 엉뚱함에 별 신경 안 쓰고 서로 배려해주는 분위기여서 편하게 다니고 있다. 또 초콜릿을 받고 점심을 먹으러 갔다. 오늘이 정월대보름 하루 전날인데 나물로 되는 반찬을 먹는 관습이 있다고 해서 나물 반찬들을 먹었다. 소고기 뭇국을 보니 군 시절 때 고기를 많이 건지려고 노력했던 것이 떠올랐다. 점심을 먹고 하모니카를 불었다. 점심 남은 시간 십오 분 정도 분다. 운동과 마찬가지로 일단 하는 것에 의의를 두는 편이다. 운동선수나 연주자가 되려고 하는 것이 아니니 잘하든 못하든 연연하지 않고 집중할 수 있는 것 같다. 요즘 베스트셀러에 있는 불편한 편의점을 읽었다. 주인공을 중심으로 여러가지 에피소드가 펼쳐지는 옴니버스 형식의 소설책이다. 주인공이 좀 비현실적인데 에피소드마다 나오는 인물들이 현실 어딘가에 있을 법한 생동감이 잘 느껴져 재밌게 읽었다. 소설책을 보니 군 시절 때 읽고 울 뻔한 동화책이 떠올라 다시 읽고 싶어 당근마켓에 검색해 싼 값에 약속을 잡았다. 퇴근 후 자전거를 타고 약속 장소에 도착해보니 자전거 거치대에 나사 하나가 빠져 달랑거렸다. 괜히 내가 거칠게 다룬 것 같아. 인간관계 속에서도 내가 그런 성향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었다. 거래를 완료했는데 바구니 안에 판매자가 넣어둔 초콜릿이 있었다. 나는 먹을 복이 좋은 것 같다.
집으로 돌아가는 길 세일하는 것을 확인하고 스파게티 소스를 구매했다. 인터넷에서 비교 검색했는데 대용량 스파게티랑 금액이 같았었다. 같은 값에 두 가지 맛을 즐길 수 있으니 마트에서 사는 게 이득이라고 생각했다. 선물 받은 잔치국수를 없애기 위해 스파게티를 해먹었다. 나는 별 거부감 없이 잘 섞어 먹는다. 어렸을 때 냉장고에 번데기가 있어 썩어버릴까봐 아버지에게 먹어야 한다고 했다. 며칠째 아버지가 먹는다고 해놓고선 계속 미뤘다. 안 먹을 거면 안 먹는다고 하던가 먹는다면서 미루니 나는 심술이 났었다. 나도 왜 그렇게 집착했는지 모르겠는데 결국엔 밥 지을 때 번데기도 같이 넣어버렸다. 나는 콩 먹는다 생각하며 맛있게 먹었는데 아버지가 뭐라 했던 기억이 났었다. 식사를 다 하고 아까 산 책을 확인했다. 이상하게 한 번도 안 읽은 새 책이었다. 판매자가 동생의 동화책을 몰래 판 것이 아닐까 의심이 들었다. 책장을 빨리 넘기면 새 책 냄새 나는 게 좋았다. 책 좀 읽다 편집을 하고 반신욕을 했다. 요즘 올드 팝송에 빠졌다. 음악은 추억으로 떠나는 타임머신이라는 말처럼 올드 팝송은 옛날 영화 속 장면들이 떠오른다. 영화 오프닝 때 주인공이 평화로운 하루의 시작을 보내는 것과 붉은 장대비 속에 우산 없이 서로 사랑하는 연인이 손을 붙잡고 비를 맞으며 달리다 서로 흠뻑 젖은 모습을 마주보며 천진난만하게 웃는 행복한 모습이. 나에게 올드팝은 마치 영화 속 인물이 되어 행복감이 느껴진다. 왜 행복감이 느껴진지 생각해봤다. 내가 살고 있는 사회의 냉혹한 현실과 사회생활을 하며 자연히 생기는 스트레스들, 그와 대비되는 비현실적인 것들이 나의 치우쳐진 스트레스의 균형을 맞춰주는 것 같다. 성리학에서는 세상의 만물은 음과 양의 균형을 이루는 음양론을 말했고, 불교에서는 어느 한쪽이 치우치지 않은 중도를 지키라고 한다. 너무 착하거나 너무 착하지 않은 그 중간 영의 상태가 이상적이라고 한다. 한쪽으로 치우치면 내면에 결이 생겨 그 결을 가진 채 다시 환생해서 살아간다는 윤회를 한다고 한다. 내면이 무결한 영의 상태가 돼야지 윤회의 굴레에서 벗어날 수 있다고 한다. 양자역학에서는 진공 상태를 자세히 확대하면 물질과 반입자의 음과 양의 충돌 현상이 일어나고 있다고 한다.
이것들만 종합하면 철학적으로, 과학적으로 음과 양의 균형 잡힌 영의 상태가 이상적인 상태이지 않나 싶다. 전역 후 얼마 안 가 누나는 세상을 떠났고 나는 몇 년간 집에만 틀어박혀 있었다. 집에 틀어박혀 있던 것이 나의 혼란스러운 정신을 사회의 자극에 도피함으로써 나라는 균형을 잡고 지킨 것이지 않나 싶다. 만남이 있으면 이별이 있고 좋은 일이 있으면 나쁜 일도 있듯이 인생을 살면서 우리가 자연히 겪게 되는 것이 아닌가 싶다. 끊임없는 생각 속에 빠져들다 나와 같이 아팠을 이들, 아픈 이들이 있을까 영상을 만든다. 미술치료, 상담치료, 여러 심리치료의 공통점은 자신이 아픈 이유를 찾는 것이라고 한다. 피하거나 외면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기만 해도 많이 나아진다고 한다. 냉혹한 삶이란 아슬아슬한 외줄 속에 중심을 잘 잡고 나아갔으면 좋겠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